안녕하세요. 오늘 저희는 당신께서 보내주신 자료 구원의 영광과 그리스도의 평화 이 내용을 좀 깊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게 보니까 구원, 또 자아, 그리고 평화에 대해서 상당히 독특한 관점을 제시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 통찰들을 하나씩 좀 꺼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좋습니다.
시작부터 어, 아주 흥미로운 말이 나와요. 당신은 어떤 것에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영광을 위해 구원받는다.
네.
심지어 영광은 당신의 유산이다 이렇게까지 말하거든요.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구원이랑은 음, 약간 결이 다른 느낌인데요.
네, 맞아요. 보통 구원이라고 하면 뭔가 부족한 거, 뭐 잘못된 상태에서 벗어나는 걸 생각하기 쉬운데요. 여기서 핵심은 그게 아니에요. 어, 아들됨, sonship이라고 하죠. 이게 바로 당신 본연의 정체성이고 당신의 진짜 자아다. 그리고 그 자아 자체가 이미 구원받은 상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아, 이미 구원받은 상태다.
네, 이미 창조된 모습 그대로 완전하고 또 하나님께 속해 있다는 거죠. 그래서 구원은 뭘 새로 얻는 게 아니고요. 이미 내 안에 있는 거, 그 본질, 여기서 말하는 영광을 그냥 온전히 깨닫고 뭐랄까 확장해 나가는 과정. 마치 원래 내 것이었던 유산을 확인하는 것과 비슷하다고 볼 수 있겠네요.
이미 내 안에 있는 영광을 깨닫는 것, 그게 구원이다. 와닿네요. 그럼 평화는요? 이 영광이랑 평화는 또 어떻게 연결이 될까요? 저는 당신의 평화는 그 무한함에 있다. 이 구절이 참 인상 깊었어요.
네네, 정확합니다. 여기서 평화는 분리될 수 없는 전체성 혹은 온전함과 바로 연결이 돼요. 자료에서 보면 당신의 형제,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을 당신의 빛, 즉 당신의 영광에서부터 딱 차단하잖아요.
네?
그건 결국 당신 자신의 마음을 어둡게 만드는 행위다. 이렇게 지적을 해요.
아, 남을 차단하는 게 결국 나를.
그렇죠. 근데 더 흥미로운 건 뭐냐면요. 그렇게 차단했던 다른 사람을 다시 빛으로 데려올 때 바로 그 순간에 당신 자신도 함께 돌아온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아들의 온전함, 그 전체성을 지키는 어떤 법칙 같은 거라고 설명을 하죠.
와.
그러니까 평화는 나눌 수도 없고 제한할 수도 없는 그런 무한한 속성을 가진다는 의미입니다.
와, 그렇군요. 그렇다면 이 관점에서 보면 비난이라는 감정은 정말 큰 걸림돌이 될 수밖에 없겠네요.
맞습니다.
오직 당신만이 자신에게서 무언가를 앗아갈 수 있다. 이 구절이 나오는데 이게 사실 음, 받아들이기 쉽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 외부 요인 때문에 힘들 때도 많으니까요.
그렇죠. 남 탓하고 싶을 때도 있고.
근데 동시에 또 밖을 향한 비난을 그만두면 그 화살이 자기 안으로 향하기 쉽다. 이 지적도 참 날카로워요.
네, 바로 그 부분이 어떻게 보면 자기 책임, 그리고 깊은 성찰을 요구하는 대목입니다. 이 자료의 핵심 주장은 그거예요. 남을 탓하는 마음이나 아니면 스스로를 막 자책하는 마음이나 겉보기엔 달라 보여도 어, 그 뿌리는 똑같다는 겁니다.
아, 뿌리가 같다.
네, 둘 다 진짜 내 모습, 참된 자아 대신에 에고랑 나를 동일시하는 거다. 일종의 방어기제라는 거죠.
방어기제요?
네, 그래서 이 비난이라는 행위 자체를 완전히 내려놓아야 한다. 이 생각의 패턴을 무효화, undo해야만 비로소 진짜 나를 알고 그 하나님의 평화, 그 임재 안으로 들어갈 수 있다. 이렇게 강조를 해요.
남 탓도 아니고 내 탓도 아니고 그냥 그 비난 자체를 놓아버려라.
네, 맞습니다.
아, 쉽지는 않겠지만 그게 문으로 들어가는 열쇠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그렇죠.
마침 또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제단에서 기다리면서 문을 열어두고 있다는 그런 비유도 나오네요.
네, 나옵니다.
근데 조건이 있어요. 온전히 정죄함 없이 오라 이 조건이 붙는데 여기서 말하는 정죄함 없음은 구체적으로 어떤 상태일까요?
그건 바로 자기 자신을 음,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바라보고 받아들이는 걸 의미합니다.
나 자신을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네, 그러니까 그리스도를 저 밖에 있는 어떤 존재가 아니라 바로 내 자신으로 온전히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거죠.
당신 안에서 그리스도가 다시 회복되기를 기다린다 이런 표현도 있잖아요.
네, 있었어요. 그 말처럼 당신 스스로가 창조주처럼 완전 무결하고 어떤 비난이나 정죄도 받을 이유가 없는 존재임을 받아들이는 것. 그게 핵심이에요.
내가 원래 완전하다는 걸 받아들인다.
그렇죠. 왜냐하면 창조주의 영광과 아들, 즉 당신의 영광은 원래 하나고 서로 공유되는 것이기 때문이죠. 그 영광 속에는 비난이나 정죄 같은 건 아예 들어설 자리가 없는 겁니다.
아, 듣고 보니 결국 모든 이야기가 하나로 쭉 이어지는 느낌이네요.
네.
그러니까 외부에서 오는 어떤 구원을 기다리는 게 아니라 이미 내 안에 있는 그 영광스러운 자아를 발견하는 것.
맞습니다.
그리고 평화는 그 발견한 온전함을 나뿐만 아니라 타인에게까지 확장하는 거고.
그렇죠. 제한 없이요.
그리고 그 길을 가로막는 내 안의 비난, 또 밖을 향한 비난, 이 모든 비난을 내려놓고 스스로의 완전함을 받아들이는 것. 이렇게 정리될 수 있겠군요.
정확합니다. 아주 정리를 잘해주셨어요. 당신의 진정한 자아는 이미 완전하고 영광스럽고 신성한 일부라는 것. 이게 첫 번째고요. 그리고 평화는 이 사실을 깨닫고 그걸 제한 없이 확장할 때 자연스럽게 경험되는 거라는 것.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는 열쇠는 바로 내 안과 밖을 향한 모든 종류의 비난과 정죄를 그냥 놓아버리는 데 있다. 이게 이 자료의 핵심 메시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자, 그럼 마지막으로 당신께서 한번 깊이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하나 던져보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네.
이 자료에 따르면 그리스도가 열어둔 그 문은 결코 닫히는 법이 없다고 해요. 항상 열려 있다는 거죠. 만약에요, 그 문이 정말로 지금 이 순간에도 활짝 열려 있다면 도대체 무엇이 당신으로 하여금 당신이 이미 그 문지방을 넘어섰다는 느낌, 그 완전한 영광과 평화 속에 이미 있다는 그 느낌을 온전히 갖지 못하게 만들고 있을까요? 어쩌면 그 답을 찾는 여정이 당신에게 또 다른 새로운 시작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